안녕하세요. 유니크티비의 일 분 말씀입니다. 진정한 목회의 주재자는 주님 자신과 복음입니다. 신도는 주님께 묶여 있어야 합니다. 전도자 역시 신도의 한 사람에 지나지 않습니다. 그렇지만 언제나 육적인 전도자는 신도를 자기 자신에게 결합시켜야 합니다. 그러나 전도자가 떠나가거나 죽게라도 된다면 그 뒤에는 트러블만 남게 될 것입니다. 신도를 양육하는 것은 주님 자신과 복음입니다. 실로 교회를 지탱하는 것은 그리스도와 그 복음으로 성장한 신도들이지 목사는 아닌 것입니다. 참으로 목회하시는 분은 목사가 아니라 주님 자신과 복음이지만 전도자 중에서 이 사실을 깨닫고 전도자 자신에 대한 절망감을 느끼는 자세를 좀처럼 볼 수 없다는 사실이, 이것이 오늘날의 교회의 문제점입니다. 내 양 곧 초장의 양, 너희는 사람이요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라. 아멘.